기대리 사용. <laughs> 나, 나, 어, 이제 먹는다.
시원시원하다, 바람이.
잠깐만 해라.
여긴가?
여기가 일 번인가?
여기라고 했어, 엄마?
그런 거 같아.
응, 여기 있다.
우와! 오리알을 두 개 무료로 준대. 하이라, 우리 오리알 가져가서 먹어볼까? 계란 같은 거야. 어때? 가보자.
그래.
헉, 뭐가 있지? 우와, 되게 동물이 되게 많다.
무서워라.
와, 오리들 봐.
와, 엄마, 엄마, 나 줘볼래.
어, 귀여워. 돼지다, 아기 돼지.
아기다 타면서.
얘네는 아기 돼지 사용 <laughs> 나, 나올 것 같아. 빨리 밥 달. 어, 자꾸 따라와.
돼지들아, 이것 먹어. 안 먹네.
돼지들이 뭐.
안 먹는 것 같은데.
응.
먹어.
더 내려줘, 하이라.
어때요?
음, 먹고 있어?
어, 잘 안 오는 것 같은데.
안 좋아하나, 사료를? 아, 아기랑 가족들 사는 데인가 봐.
응? 왜 그러지?
다리는 풀어잡기 하나 봐.
<laughs> 어, 그런가. 아니면 아기 낳는 토끼들이어가지고 아마 임신해 있거나 아기를 낳고 그런가 봐.
응.
여긴 아기를 낳았나 보다. 아기들이 있다, 그치?
응.
아, 임신한 토끼인가 봐. 되게 통통하지? 뱃속에 아기 토끼들이 있는 것 같아. 어, 완전 아기야.
여기야, 여기 빨리. 나도 먹어. 나 옛날처럼 먹을래. 바람이
아, 귀여워, 우리들.
여기. 엄마, 이것 봐요.
돌 엄청 커졌어. 봐, 보여?
응, 응,
그래서 저기 몰래 가가지고 해바라기씨 까먹어. 근데 제가 다 먹었다, 이제. 봐봐, 돌이 빵빵해졌어. 뭐야? 돌? <laughs> 돌이 빵빵해졌잖아.
어, 뭐지?
<laughs> 얘네. <laughs> 얘 봐.
엄마가
무슨 바위 같지 않아?
그러게.
진짜 엉금엉금 간다. 앵무새 있대. 앵무새는 숟가락이나 핀셋으로 주래. 아, 여기 숟가락이 매달려 있어.
엄마,
응.
짜잔. 됐다, 먹었어.
뭐 먹었다.
깜짝 놀랐어. 엄마, 얘 또 올라왔어. 이거야?
응. 많이 왔는데?
여기!
어, 먹는다.
엄마,
먹었다.
여기 있어. 엄마.
어, 야, 너 내 가방 왜 물어뜯어? 얘 내 가방 좋아하나 봐.
이리 와. 여기 있어. 엄마, 근데 왜 강아지가 있지?
응. 그러게. 다
이쪽에 당근고 있고 여기 있어.
헉, 알파카.
엄마, 나 양도 볼래.
아, 건촌 저기 있어. 헉, 염소, 귀여워. 어, 귀여워. 응. 아니, 안 먹. 얘는 안 줬어. 아, 난리다.
잘 아니야.
배고픈가 봐.
많이 먹어. 먹으세요, 먹으세요.
응. 누구야? 사람 소리 내는 양이 누구니? 이거 봐.
보세요.
어, 쟨가 봐.
와,
안녕, 매.
뱀이야?
엄마, 엄마가 자꾸 일어났다 앉아서.
헉, 생일이 유월 이십일. 태어난 지 진짜 얼마 안 됐구나. 한 달도 안 됐나 봐.
그럼, 어?
응.
태어난
아니, 아니. 그래서 엄청 아기인 것 같아. 얘. 안 먹어.
아니, 얘 귀엽다. 배고팠어? 와! 깜짝이야. 그 책에 나온 건데.
책에 나왔어? 와, 쟤 깃털도 엄청 멋있다. 꼬리.
엄마, 깃털이 갈색인 애도 있어.
오, 되게 멋있다, 얘네들.
깃털 까만색인 애도
오. 위로 줘야 될 것 같아, 아이라. 어, 먹어, 그렇게? 우와, 그러게. 와, 얘네 근데 되게 멋있다.
아까 그 처음에 봤던
아, 얘 안 먹나? 어, 고개 내밀었어.
엄마.
와, 이제 먹는다.
어, 이제 먹는.
이거 먹.
담비야.
담비야, 먹을래.
담비야.
<laughs> 우와.
아!
으.
먹어.
벌써 다 먹었어. 안녕. 뜨겁다, 뜨거워, 이제. 갈까? 어, 여기 너무 예쁘다, 하이라. 하이라, 너 엄만 줄 아나 봐.
아, 먹이 또 주는 줄 아나?
음.
자자자자자.
아, 오리들이. 우와.
또 먹이 있어.
안녕. 이거 송아지야? 좀 더 큰데? <laughs> 많이 컸나봐. 꼬미래.
엄마 뿔에 있는 애가 약해.
안 와.